안녕하세요, 산장돌이입니다. 제가 청계산장 글램핑 이 내부를 소개를 할 때 빼먹은 게 하나 있었어요. 개수대랑 여자 화장실 샤워실을 소개해준다고 했었는데 제가 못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갈까요? 네, 위치는 여기 분리수거 하시는 데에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있어요. 가볼까요? 지금 청소를 막 마친 상태고요. 이쪽이 샤워실입니다. 네, 평소에는 닫아놓고 있어요. 샤워실 커튼을 이렇게 열면 드라이어가 있고요. 이렇게 세면대가 우선 있습니다. 세면대에는 비누 한 개가 놓여져 있고요. 매일매일 닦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샤워 부스입니다. 부스가 총 세 개 있어요. 디스펜서가 지금 한 개 있는데요. 이쪽에도 설치할 예정이고요. 이건 올인원 바디워시인데 샴푸 겸 body wash는 콜인드팜 샤워 젤이고요. 어린이용이라서 순하게 모두가 쓸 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이 변경될 수도 있는데 변경되면 제가 내용 수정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돌아서 나와 보시면 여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여자 화장실에도 이렇게 드라이어가 하나가 있어요. 천천히 쭉 둘러보세요. 화장실이 총 세 칸이 있습니다. 네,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휴지는 꼭 휴지통에 넣어주세요. 변기가 잘 넘칩니다. 잘 막혀요. 비가 많이 옵니다. 여자 화장실 샤워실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네, 조금 늦게 올려서 죄송하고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.